언덕이야. 치고 올라가. 가, 가. 좋아, 좋아. 몸 넘어, 몸을, 손을 말한테 기대지 말고 고삐를 잡아. 고삐로 지탱해. 고삐로. 변경할 때 목에다 손 짚지 말고 고삐로 지탱하라. 고삐로. 고삐를 잡아다니면 충분해. 고삐 잡아. 목에다 했다가 나중에 위험할 때 갑자기 말 튀거나 그러면 고삐 컨트롤 안 돼. 강차! 목을 쳐, 목을. 엉덩이 때리지 말고 목을 고삐로, 아니 채찍으로 살짝 때려줘. 지나서 경기 지나서 빼세요, 형님. 이런 지형지물 있는 데서는 가능하면 빼지 마. 캉 쳐요. 모가지 한번 세게 때려요. 모가지, 모가지, 모가지를 때려요. 그렇지.
양단 꼬삐 작게 잡아. 꼬삐를 안 작게 잡았으면 다 떨어진단 말이야, 이럴 때. 그냥 쳐, 형. 그냥 쳐. 내비다 하지마. 좀 쉬었다가 양단이 피할 동안 기다려. 양단이 이쪽으로 와. 형님 말 돌려요. 세게 돌려, 세게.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여기만 지나면 나, 그질 안 해요, 형님. 기자 꽉 잡아야 돼. 말 틀 때는. 박차 계속 줘. 계속 박차를 줘. 박차 안 주면 이거 서버리잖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자, 다시 바로 보내. 바로, 바로. 쉬지 마. 여기서 또 할 거야. 신호 줘. 미리 할 것 같은 데서 미리 줘, 신호를. 양다리 바짝 붙지 마. 좀 더 붙어. 너무 떨어진다. 양단 너무 계속 정경으로 타는 거 아니야. 또 정경 맞들려가지고 계속 정경으로만 타라. 그렇게 안 돼. 그 말목 짚지 말라니까.
안 집었어.
고삐에, 고삐에 뭐다 그지? 말목 짚고 있으면 아까 같이 말이 돌면 바로 백 퍼센트 낙마상이야. 고고! 쟤 왜 저렇게 피가 나지? 엉덩이 다 까졌는데?
어, 너무 심한데?
까져서 그래, 까져서. 형 가만히 있어봐. 저, 저, 저쪽까지 나가. 아, 그거 좀, 좀 느슨하게 해주자. 걔 거기 까진 데가 또 까진다.
근데 오늘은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형 그거 풀어서 위로 묶어버려. 그거 두 개 다 양쪽 풀어서 돛이 그래도 걸려 있으니까 양쪽 빼가지고 등자 멋있게 이거 그 복대끈 빼가지고 위로 묶어버리라고.
아, 이 기저귀 얘들이 체온대가 상처들이 많이 나. 계속 쓸리니까 그래.
이거 너무 너무
그래도 기저귀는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된다.
그렇지. 남들한테 민폐 끼치면 안 되지.
외승인 기저귀가 필수.
그렇지. 그 다음에 이 똥바가지, 똥바가지 발목 아대, 말은 소중하니까.
아대.
그 다음에 말을 무리하면은 골병 든다. 어이서 가십시다. 안녕하세요. 금방 빵. 그럴 때 바로 한다, 한방 채찍을 딱 때려줘야 돼, 형. 늦으면 안 돼. 말은 무슨 행위를 했을 때 삼 초 안에 혼내려면 혼내야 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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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조심. 가자. 차, 스톱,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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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천천히 가. 이제 다 왔으니까 그냥. 형, 여기서 논스톱으로 가버려. 여기서부터. 날개 촥 펴면서 촥. 커브 조심하고. 계속 부조, 부조, 부조 끊기지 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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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고. 가, 가, 가. 발끝에 힘주고. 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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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진짜 잘 잡아. 얹혀 가면 죽는다. 헤이. 헤야. 부조를 줘, 부조를. 와라. 잘했어.
소나기가 일로.
야, 내 몸에는 완전 흙투성이야. 뒤에 계속 발로 차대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형, 그지, 절대, <laughs> 개, 질풍이 뭔지도 안 한다, 이제. 힘이 빠졌거든.
아, 조금 내려왔다. 아, 이쪽에, 왼쪽에 다리에 걸리겠어요. 네, 아니, 이쪽으로 당겨줘.
그럼 풀려서 내려서, 저, 내려서 다시 수정해. 와라.
아,
양다 뒤로 빼주라고. 바짝 붙어있지 말고.
네.
자, 봐. 정경으로 뛰거나 구보할 때는 고삐를 최대한 작게 잡으라고 그랬지. 왜? 여유가 있으면 고, 말이 가다 갑자기 서거나 그러면 어떻게 돼?
앞으로 내려가요.
그냥 앞으로 날아가지. 그러니까 고삐를 여기 봐봐. 이렇게 잡고 목에다가 손을 의지하면 절대 안 돼. 그냥 사람 날아가. 고삐를 이렇게 잡고 고삐에 의지를 하고, 말이 너무 빨라. 그러면 여기 잘 봐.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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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아, 발로 당겨주라고?
예, 축, 축. 계속 당기면 말이 재갈을 물어버린다는 말 많이 들었지. 그러니까 툭, 툭, 툭 계속 치라고.
아, 쳐주라고?
그렇지. 특히 몽골 가서는 그거 잘해야 된다. 몽골 말들은 그 초원이니까 그냥 스포로 뛴단 말이야. 그러니까 재갈 물어버리면 땡겨봐야 백약이 뭐야. 그냥 계속 지그재그로 치든지 앞으로 그냥 툭툭 치든지 계속 쳐. 당기면서 그 힘을 바짝 주면서 해야 돼. 힘 안 주고 하면 아무 소용없고. 승훈이 형 말똥기저귀는 무슨 말아서 올려버린 거야? <laughs> 아, 아니야. 내가 뒤에 가니까 똥 싸면 내가 치울게. 제일 마지막 말이 기저귀 안 치우면 골치 아프고, 앞에 가는 말들은 뒷말이 잘 봐주면 돼. 자, 언덕 올라갈 때는 아무 짓도 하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지들이 힘 알아서 올라가게. 공주에 붙지 마. 형은 질풍이 좀 보내줘야 되겠다. 얘가 너무 게으름 핀다. 어이, 잘했다. 어이싸. 어이싸. 오, 난이도가 굉장히 높지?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요새 나 이 노래에 꼽혀가지고 배운다. 재밌지 않냐? 뭐 몰라. 아무튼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그래서 놀았잖아. 공주야, 너 붙지마. 원래 갑자기 짜증나면 뒷발질 세게 하는 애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아주 비겁한 놈이야, 저놈. <laughs> 그러니까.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아, 기장갈매기? 기장갈매기, 그건 좀 내가 춤을 배우고 있는데? 아, 노래도 지금 배우는 중이야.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오륙도가 내가 무슨 뜻인지 이제 알았어. 기장갈매기 노래 듣고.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뭐 왼쪽인가 오른쪽에서 보면 다섯 개로 보이고 반대편에서 보면 여섯 개로 보인다잖아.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그러니까 가사 내용이 거기에 있어서 그래서 알았다니까. 오륙도가 그런 뜻이구나 하고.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형님 여기 저 지나서 끝까지 정상까지 논스톱으로 갈 거예요. 잉?
남자는 말합니다.
이런 이런 나무 조심해야 되고.
고맙고요 감사해요.
아니 지금 하, 하지 말고 천천히 좀 쉬게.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자, 언덕치기 할 거니까 전부 다들 커피 자질 잘 챙기고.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자, 여기서부터 고로 해도 돼요, 형님. 가도 돼요. 고! 좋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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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Go, go. 언덕이야. 치고 올라가. Go, go. 좋아, 좋아. 좋아라, 좋아라. 야, 니가 너무 빨라.
오직 나만 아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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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우, 시원해. 아니야, 뭐, 여기 목이 없어, 지금은 이제. 좀 쉬었다 가, 이제. 오랜만에 여기 쉬어보자. <laughs> 여름에 여기서 안 쉬었잖아. 오, 시원했어.
좋은 일이 아니라고요?
아, 그래서 이 고무줄 아니다 까지는.
여기 옆에 딱 서봐, 이쁘게. 사진 찍어줄게. 그렇지. 오랜만이지, 말하고 사진 찍는 거. 자, 하나, 둘. 오케이. 특별 인사. 폴에게. 아, 우리 폴 아버지가 최선을 다했지만 너는 아버지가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더 좋은 데로 가서, 더 좋은 데 가서 더 좋은 사람 만나서 더 기운받고 살아라. 원장님도 인사 좀 해, 폴한테. 왜? 폴 가기 싫다고 지금 이러는 거야, 고갯짓 하면서. 폴, 미안해. 아버지는 최선을 다했다. 그런데 더 너 잘 돌봐줄 사람한테 너를 보내야지. 아버지는 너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너는 정말 명, 명마가 돼야 되는데. 살도 좀 찌워야 되고. 폴, 아버지 마음 알지? 응? 폴 알지? 더 좋은 데 가서 씩씩하게 살아야 돼. 아, 이놈도 밥 달라고 난리다 난리. 폴 지금은 옆으로도 잘 돈다 또. 아, 얘들 아주 난리가 아니네, 난리가 아니야. 누가 보면 굶긴 줄 알 것 같아, 우리가. 야, 폴도 지금은 또 밥 주려고 하니까 나, 어? 야, 진정. 남들이 보면 밥 굶긴 줄 알겠네. 야, 샤넬 봐라, 좀. 야, 폴, 걔 노는 놈 뭐 그렇게 많이 주냐?
원장님 봐봐, 지금 고개 못 숙이지? 원장님 봐봐, 보이지? 고개 못 숙이잖아, 또 지금도. 아, 참.
이게 주사 맞는 것도 잘 쓰고.
그러니까. 폴, 가봐.